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학습 교육을 담당하게 된 안광모 목사입니다. 우리 사 주 동안 함께 공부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믿음 생활에 대한 지식들을 확인하고 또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학습 교육은 총 사 주차로 진행돼서 우리 일 장부터 십 장까지 구성된 학습 교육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일, 이, 삼 장, 두 번째 주에는 사, 오 장, 셋째 주에는 육, 칠 장, 그리고 넷째 주에는 팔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습이라는 것은 세례 전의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교육의 어떤 방향은 아주 세세한 것들을 공부하기보다는 우리가 또 반드시 알아야 되는 믿음의 생활, 또 믿음의 내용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으로서 우리가 또 온전한 세례교인으로서 지적으로나 또 실천적으로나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출석에 관해서는 제가 영상 중간에나 말미에 숙제를 내드릴 건데 그 숙제를 또 잘 한번 보시면서 그 답을 저한테 문자 메시지로 보내시면 됩니다. 제 핸드폰 번호는 우리 교회 주보의 제일 뒷면에 보면은 나와 있으니까 거기를 참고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것은 아니고 아주 또 간단하고 또 한번 생각해보면 좋은 점들을 제가 냈으니까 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은 학습 문답자의 자격과 사람의 목적입니다. 일 번 하나님, 아, 학습은 누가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어, 세 가지 답이 있는데 교회에 출석한 지 육 개월 이상, 예수를 믿는 자로서 만 십사 세 이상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어, 쓰여 있습니다. 어, 교회에 출석한 지 육 개월 이상이 되는 것과 그리고 만 십사 세 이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은 어, 이것은 아마 최소한의 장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육 개월, 최소한 육 개월을 꾸준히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믿고 그리고 만 십사 세 이상이 되는 것은 어, 다른 사람이 시켜서가 아니라 내 의지로, 내 믿음으로 어, 내가 학습을 받는, 받습니다라는 어, 그런 표시라고 할 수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번인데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없이 그저 교회를 육 개월 이상 다녔다고 해서 아니면은 내가 만 십사 세 이상이 되었다고 해서 학습을 받는 것은 어, 내 학습 문답자의 기본 어떤 어, 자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되 육 개월 이상 교회를 다니셨고 그리고 만 십사 세 이상으로서 내 믿음으로 내 의지와 결단으로 학습을 받아야 한다. 이것을 지금 일 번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번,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보겠습니다. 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라는 이 질문은 우리 교단에서 정식으로 채택하고 있는 신앙 고백서가 있는데, 아, 저 영국에서 만들었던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질문과 그 대답입니다. 이 질문, 질문과 대답이 학습, 이 문답자의 자격과 사람의 목적에 나, 나와 있는 것은 아, 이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떠한 존재여야 합니까? 우리의 아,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내가 하나님을 더 영광스럽게 보이도록 노력을 하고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그 개념이 잘 나와 있는데, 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은 어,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십칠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구원 사역을 내가 아, 순종하여 감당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있는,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출세하고 어떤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살게 하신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마치 아, 우리 밤에 달을 보면은 달이 이렇게 환하게 비추는데, 그 달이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 태양으로부터 왔던 그 빛을 이렇게 반사시켜서 환하게 보이는 것처럼, 어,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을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우리가 지금 살아 있는 이 목적은, 예, 내, 나 자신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어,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그 목적을 내가 따르고 그 하나님을 더 나타내는 것, 높이는 게 아니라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목적으로 삼아야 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 그 바로 이, 이 번의 내용인데, 예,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에 관련해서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라고 쓰여 있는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어, 존재의 목적, 삶의 방향은 오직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선한 분인지를 나를 통해서 드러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사람의 가장 중요한 제일 되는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이제 이 장으로 가서 성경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은 너무나 중요하죠. 믿음 생활하는 우리에게 성경은 아주 중요한데 어떤 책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고, 그에 대한, 그에 대한 대답은 신구약 성경, 즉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물어보는 질문과 대답에서 성경이 어떠한 책인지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아, 성경은 먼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생활에 있어서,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아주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법칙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성경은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에 어떻게 예수를 믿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에 대한 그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느낌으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경에는 우리의 믿음 생활에 대한 어떤 법칙이 나와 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의 충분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앞서 설명드렸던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일 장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신구약 성경으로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 이 성경에는 정확하고 오류가 없다라고 우리가 믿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믿기로 결정했기 때문이 아니고 성경이 스스로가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성경이 오류가 없다는 것은 아, 그 성경 기자의 목적과 의도와 관련해서 오류가 없다는 뜻입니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아, 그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구원에 관해서 어떠한 오류도 없다, 아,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어, 가장 중요한 또 유일한 법칙이 되고, 그리고 이 안에는 어떠한 오류도 없다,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성경은 몇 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까? 아, 성경은 신구약 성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에서 모두 육십육 권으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것을 그 외우는 방법은 너무 유치하지만 또, 어, 효과가 좋아서 소개를 드리자면, 자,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인데 삼십구, 예, 구약, 이십칠, 예, 신약 두 개 더하면 육십육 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오 번 보겠습니다. 그럼 성경은 누가 기록하였습니까? 자, 성경을 기록한 원래 저자, 원저자는 당연히 성령 하나님이신데, 그 성령 하나님께서 신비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늘에서 뚝 떨어뜨려서 주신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성경을 이렇게, 이렇게 쓴 사람들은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모세도 있고 또 뭐 다윗도 있고 또 바울도 있고 요한도 있고 야고보도 있고 또 그 외 여러 저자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성경을 쓸 때 성령의 감동으로 쓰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오류가 없는 이유가 원래 저자가 성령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성경의 그, 그 영감의 범위, 그러니까 어, 어디까지가 하나님의 말씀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아, 또 성경을 쓰게 하신 방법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받아 적어 이렇게 해서 막 기계적으로 받아 적게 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각자의 사람의 뭐 문체나 또 그 사람의 삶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활용하셔서 활용하시되 또 오류가 없도록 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또 믿고 또 성경을 우리가 그렇게 믿, 바라봅니다. 이것을 유기적인 또 성경의 그, 그 쓰게 하는 방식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들의 개성을 사용하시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류가 없이 사용하셨다. 우리가 그것을 보면 되겠습니다. 육 번, 그러면 구약에 기록된 내용은 무엇입니까? 육, 칠 번에 구약과 신약의 내용이 가장 주된 내용이 무엇인지를, 무엇인지를 우리가 볼 건데, 자, 크게 나누자면 우리가 볼 때에 알 수 있는 내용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측면에서는 일 번 피조물의 창조와 타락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우리의 상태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 번 보면은 구원을 위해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단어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다라고 어, 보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죄인으로서 어, 아무런 소망도 없는데 장차 오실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구약이 여러 차례 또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은 우리의 죄됨과 어, 그리고 앞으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그러면 신약에 기록된 내용은 무엇입니까? 아, 신약도 마찬가지예요. 자, 신약에서도 어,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아까는 어, 우리가 그 죄인으로서 어, 아무 소망 없는 자임을 고발했다면, 신약에서는 이제 우리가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자임을 소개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구원을 어떻게 이루셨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일 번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그 예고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 그의 존재에 대해서 신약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또 설명해주고, 그리고 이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구원받은 자에 대한 삶, 삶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장차 오실 예수, 다시, 예수님께서 재림하여서 오실 것에 대한 예고가 또 신약 성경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이 구약과 신약은 예수, 그 예수님을 기준으로 해서 쓰여져 있죠. 그러니까 오실 예수님, 그리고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팔 번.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합니까? 매일매일 읽고 그대로 지키려고 애써야 합니다. 아, 자, 이 성경을 읽는 태도는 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그냥 어떤 교양서적으로 아니면은 어, 뭐 재밌는 책으로, 역사책으로 읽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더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읽어야 되고, 또 특별히 어, 우리가 또 함, 그 공부를 함께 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에 대한 진지한 탐구와 또 묵상이 함께 있어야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읽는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삼 장 보겠습니다. 삼 장의 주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인데, 자, 구 번 하나님은 몇 분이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 그에, 대, 그에 대한 대답은 어, 오직 한 분이시며 삼위로 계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것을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은 어, 유일신이 아니고 사실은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자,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라는 것부터 우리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것은 어, 하나님은 하나의 본질을 가지신 분이시다라는 거죠. 여러 신이 있는 게 아니라 어, 그 하나의 본질을 가지고 계신데 그 하나의 본질을 삼위로 가지고 계신다. 세 인격이 세 위격으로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이거는 어, 하나님은 어, 삼신, 이렇게 뭐 세 구분된 신이 아니고, 또 하나님은 또 마치 가, 가면을 바꾸어서 뭐 제가 뭐 집에서는 아빠고 또 뭐 원주에서는 뭐 시민이고 이렇게 한 사람이 가면을 바꾸는 게 아니고 구별되는 세 인격이 계시지만 그 세 분은, 세 위격은 하나의 어, 본질을 가지신다라고 우리가 꼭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좀 어렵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계시해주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그 각각 위격이 나뉘거나 분리되거나 섞이거나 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본질 안에 세 위격이 계셔서 서로서로 교통하시고 교제하시지만 분리되지 않는다는 거죠. 구별은 되지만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왜 알아야 되냐면 너무 중요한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성경에서 하나님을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아, 이런 하나님이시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좋은 태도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이 일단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또 성경의 여러 우리 믿음 생활에 대한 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은 삼위일체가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는 어, 이 삼위일체 문제에서 꼬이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믿음이 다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보면 기도의 대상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성령으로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이 삼위가 다 등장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구원 사역도 우리가 보면 예, 이 삼위가 서로 협력하고 하나가 되는 것이 잘 드러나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면 성자 하나님께서는, 즉 예수님께서는 그 구원을 성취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또 그 구원을 각 사람에게 적용시켜 주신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의 본질을 가지신데 세 위격으로 계셔서 서로 서로 협력하시고 또 하나이신 그 하나님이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반죽이 뒤섞인 하나의 그런 덩어리도 아니고, 그리고 세, 세 명의 신으로 딱 이렇게 따로 독립해서 계신 분도 아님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이 십 번 보면은 삼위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삼위는 이게 세 위격은 성부, 성자, 성령이신데 이 번 권능과 영광이 동일하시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위에는 구별성을 말하고 이 번에서는 어, 동일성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 한 분 안에 세 위격이, 위격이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 우리가 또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성부, 성자, 성령이란 말은 성부는 거룩한 아버지, 성자는 거룩한 아들, 성령은 거룩한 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배열은 어, 어떤 관계성에 관한 표현이지 우열에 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성부가 성자보다 더 높고 뭐 성령이 성자보다 뭐 열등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예. 그러면 성부, 성자 이런 말이 왜 붙었냐면, 에, 성부는 영원한 아버지이시고 그리고 성자는 영원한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면은, 어, 아들보다 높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영원한 아들로서 성부는 성자를 사랑하시고 영원전부터 또 성자는 성부를 사랑하신 이 관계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로 어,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이 성부, 성자, 성령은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이, 어, 하나로서 예, 세 위격, 세 위격이 한 본질 안에서 하나이시다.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십일 번 하나님은 언제부터 계십니까? 예, 하나님에 대한 그 이제, 어, 존재에 대해서 우리 보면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고 또 스스로 계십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간에 관련된 거겠죠. 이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라는 것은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인 시간 바깥의 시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물이 존재하면서부터 시간이 시작되잖아요. 근데 만물이 시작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어, 이 만물이 언제 끝나냐면 예수님이 다시, 다시 오셔서 재림하시면 이제 이 물리적인 시간도 마치게 될 텐데, 이 시간 바깥의 시간도 예, 하나님 안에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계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다, 자존하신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뭐 부모님을 통해서 이 땅에서 출생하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 하나님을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는 잘못된 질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시고 또, 어, 어떠한 대상으로부터 이렇게 나, 나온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교육의 마지막 십이 번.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어느 공간에 계십니까? 옛날에는 이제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라고 믿었어요. 그 하늘에 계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 하늘은 어, 그것도 피조물이니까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는데 하늘에 계시다라고 이야기했죠. 아무튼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곳이 없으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한국에도 계시고 저기 지구 반대편 남미에도 계시고 뭐 저기 동남아에도 계시고 뭐 유럽에도 계시고 어느 곳에, 제가 지금 칠 층에 있는데 칠 층에도 계시고 뭐 일 층에도 계시고 이것을 하나님이 편재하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이렇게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고 어느 때나 계시고 그리고 영원히 계신 분, 그리고 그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한 본질 안에 세 위격이 계신데 분리되거나 나뉘거나 혼합되지 않는 분, 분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만 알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 일과에 대한 공부 마무리하면서 숙제입니다. 성경이 도덕책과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아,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적으셔가지고 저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공부한 내용에서 성경이 어떤 책인지 좀 잘 드러났을 것 같아요. 이것들을 잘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일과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